이번에는 비교적 쉬운 넓이의 이등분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넓이의 이등분선. 이거는 쉬워요. 이거는 이제 뭐 종류마다 다르긴 한데, 뭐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할 수도 있고 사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각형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이 안에 평행사변형, 그죠? 평행사변형도 있을 수 있고 직사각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방식은 똑같습니다. 자, 먼저 삼각형부터 보겠습니다. 삼각형은 두 가지로 좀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비교적 쉬운 거. 자, A, B, C가 있을 때 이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이 지나간다. 이럴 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첫 번째는 이 꼭지점을 지날 때입니다. 꼭지점. 이 세 꼭지점 중에 한 군데를 지난다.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면서 넓이를 이등분한다. 이 점을 지나면서 넓이를 이등분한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쉬워요. 지금 이렇게 삼각형에서 넓이를 이등분하면서 지나가려고 하면 이 꼭지점의 반대편에 있는 대변이라고 하죠. 요 대변의 이등분점을 지나면 됩니다. 되겠죠? 다시 삼각형에서 한 꼭지점을 지날 때는 대변의 중점을 지나면 된다. 근데 이렇게 말해도 되겠죠. 대변의 중점을 이었다. 그럼 이 위에 뭐가 있냐면 무게중심이 있습니다. 그죠? 무게중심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 한 꼭지점을 지나면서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할 때는 반드시 무게중심을 지날 수밖에 없다. 또는 대변의 중점을 지나야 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케이스는 한 꼭지점을 지나는 경우고, 만약에 한 꼭지점을 지나지 않아요. 예를 들면은 삼각형이 지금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지나가면서 넓이를 이등분한다. 이렇게 되죠. 이거는 상당히 피곤합니다. 이 문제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라 계산이 상당히 길어져요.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은 이런 경우가 나오면은 이 점, 이 점, 세 점의 좌표를 구해서 이 넓이를 표현하셔야 됩니다. 되겠죠? 그래서 이게 좀 피곤하고 계산이 길어져요, 이게. 그래서 만약에 학교 선생님들이 이걸 시험 문제를 낸다고 한다면 조금 꺼려 하시겠죠. 왜 그러냐면 이게 넓이를 이등분한다라는 개념을 이해하는지를 질문하는 거지, 이 좌표 찾아가지고 계산을 누가 잘하냐, 이거 물어보기는 좀 그렇죠. 그래서 요거 자주 나온다라는 거. 그 다음에 요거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잘 대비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간단한 개념이니까 그냥 바로바로 문제 보겠습니다.
지금 얘 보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OAB의 넓이를 점 A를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삼각형이 지금 이렇게 있고 지금 여기가 O라고 하고 여기 A라고 하고 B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A를 지나는 직선 L의 L이 2등분할 때, 그죠? 넓이를 2등분한다고 돼 있죠. 그러면 여기를 지나면서 넓이를 2등분해야 되니까 이렇게 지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점을 지나가야 돼요. 근데 A를 보니까 마이너스 1,1이죠. 그 다음 이 점의 정체는 원점과 B의 중점입니다. 그죠? 그래서 원점과 B의 중점을 찾아보면 3,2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만듭니다. 자, 먼저 기울기는 x끼리 빼면은 4죠. y끼리 빼면 1입니다. 그래서 y는 4분의 1에 x 플러스 1에 플러스 1이 되면서 y는 4분의 1x에 플러스 4분의 5가 되겠죠. 이렇게 직선이 나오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는 L 위에 있는 점이라고 물어봤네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1, 4분의 3 이렇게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면 4분의 4가 나오죠. 이게 안 됩니다. 1번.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 8분의 7. 자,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8분의 1에 더하기 8분의 10 되니까, 그죠? 8분의 9가 되죠. 안 됩니다. 3번 마이너스 4분의 1, 16분의 7. 마이너스 4분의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6분의 1이죠. 16분의 20 됩니다. 그죠? 그럼 16분의 9가 되니까 얘도 안 되네요. 그 다음에 0,4분, 얘가 답이네요. 0,4분의 5. 되겠죠? 자, 넓이를 2등분한다 라는 말이 나오면 한 꼭지점을 지날 때는 대변의 중점을 지난다 또는 무게중심을 지나야 된다 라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원점 O를 지나고 꼭지점이 2, 마이너스 4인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 중에서 원점이 아닌 점을 B라고 하자. 그럼 그래프 그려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XY축을 꺼주고, 자, 원점을 지나고 꼭지점이 2, 마이너스 4입니다. 2, 마이너스 4면 대략 뭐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잡으면 이차함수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자, 조금 옮겨서 자, 이렇게 지나가겠죠. 그러면 여러분은 이걸 식을 찾는 게 아니라 대칭성을 이용하면 되죠. 여기가 2입니다. 여기가 원점이고, 그럼 자동 여기는 4가 되죠. 그리고 이 도형 자체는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그죠? 대칭성에 의해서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직선 MX가 삼각형 OAB의 넓이를 2등분하도록, 자, 넓이를 2등분하도록 이렇게 돼 있네요. MX입니다. 직선 MX. 얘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라는 거 알겠죠? 자, 원점 지나는 직선입니다. 그러면 원점은 지금 여기죠. 자, 여기를 지나는 직선이 빨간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면서 지나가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이 중점을 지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끝났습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이 점의 좌표, 요 중점의 좌표는 3, 마이너스 2라는 거 알겠죠? 그래서 요 mx라는 직선이 3, 마이너스 2를 지나야 된다. 얘가. 그죠? 그래서 3, 마이너스 2를 대입해주면 그때 m값은 마이너스 3분의 2가 됩니다. 그 답은 4번 돼야 되겠죠. 쉬운 내용입니다. 이번에는 사각형 넓이의 이등분선입니다. 사각형도 쉽습니다. 자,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다고 봤을 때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선은 반드시 어디를 지나야 되냐면 이렇게 대각선 있죠. 대각선을 그어 봤을 때 이 교점을 지나면 됩니다. 어떤 형태로든 교점만 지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지나가도 되고 이런 식으로 지나가도 됩니다. 아니면 그냥 수직하게 이렇게 지나가 버려도 되고. 이유는 왜 그러냐면 첫 번째, 이 넓이가 이 넓이하고 이 넓이 같죠? 그죠? 그 다음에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 넓이와 이 넓이 같아져요. 그럼 빨간 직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 부분의 넓이와 이쪽 부분의 넓이가 같아집니다. 그죠? 자, 다시 직사각형의 넓이가 이등분된다. 그런 상황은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평행사변형이 나왔다. 자, 평행사변형도 똑같은 원리로 생각하면 됩니다. 자, 평행사변형이 있을 때 이렇게 대각선 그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 봤을 때 이 점을 어떤 형태로든 이 점을 지나치게 되면은 넓이가 이등분됩니다. 똑같은 원리예요. 자, 이 넓이와 이 넓이 같습니다. 그 다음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습니다. 그 다음 이 넓이와 이 넓이 같겠죠? 그죠? 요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이해를 하고 이제 문제를 보면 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지나고 오른쪽 그림과 그림에 직사각형 ABCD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의 기울기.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은 여기 어딘가 있겠죠. 그죠? 여기 어딘가에 있다라고 보고 이 넓이를 이등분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대각선의 교점. 아이고. 자, 자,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면 됩니다. 여기. 근데 이 점의 좌표는 중점이죠. 중점. 요 두 개의 중점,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중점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4, 그죠? 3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직선 자체는 이렇게 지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 구하라는 말과 똑같아요. 그러면 x끼리 빼면은 6 되겠죠? y끼리 빼면은 4가 됩니다. 답은 3분의 2가 돼야 되겠죠. 답은 3번입니다. 알겠죠? 자, 직사각형의 넓이는 대각선의 중점을 교점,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면 된다. 그 교점이라고 하는 건 이 두 개의 중점과 이 두 개의 중점을 뜻한다. 이번에는 정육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겁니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 정육각형이라고 하는 이 내용, 정육각형 보이죠? 자, 정육각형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삼각형 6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쪼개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쪼개보게 되면은 여기 지금 정삼각형이죠. 여기 그죠? 정삼각형이 6개 모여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정육각형 밖에 0,2분의 5를 지나면서 이 정육각형의 넓이가 이등분된다. 그러면 어떤 형식으로든 여기 보이죠? 세 대각선의 교점 보이죠? 여기를 지나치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앞에서도 그렇지만 사각형에서 봤지만 이 점은 무게중심입니다. 사각형의 무게중심 또는 여기서는 정육각형의 무게중심 되겠죠. 이 점을 지나치기만 하면 돼요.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점의 좌표를 구하면 되는데 이 점의 좌표는 간단하죠. 지금 이게 정육각형인데 요 A 보이죠? A가 0,2입니다. 그 말은 한 변의 길이가 2라는 이야기죠. 한 변의 길이가 2다 라는 말은 이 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내려보세요. 이렇게 수선을 내려보게 되면은 이 점의 X좌표는 여기서 Y좌표는 1만큼 올라가면 되죠. 왜 그러냐면 여기 2니까 2의 반이죠. 그죠? 그래서 Y좌표는 1입니다. 그 다음에 X좌표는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거는 뭐냐? 정삼각형의 높이인 거 알겠죠? 정삼각형의 높이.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의 높이입니다.
그러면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2분의 루트 3a 이렇게 하면, 그죠? 여기 2죠? 2가 들어갈 거니까 루트 3입니다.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루트 3,1이 되겠네요. 이렇게. 그죠? 자, 그리고 0,2분의 5를 지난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 보면 y는, 자, 기울기 루트 3분의 2분의 5죠. 1 빼기 2분의 5. 거기다가 x에다가 저기 y절편이 2분의 5인 거 보이죠? 이렇게. 그죠? 여기 지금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2루트 3분의 3 이렇게 되겠네요. X 더하기 2분의 5입니다. 이렇게 직선이 나와요. 그런데 이 직선에 지금 x절편을 질문하는 거죠. 자, 여기 0 넣고 계산하면 됩니다. 0 넣고, 자, 넘기면 2루트 3분의 3 x가 2분의 5가 됩니다. 2 날려주고, 그죠? 요거 계산하면 루트 3이죠. 그래서 x는 루트 3분의 5, 3분의 5 루트 3이 되겠네요. 이렇게. 괜찮죠? 자, 다시 정육각형은 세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면 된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하는 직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4점이 주어져 있네요. 그죠? 네, 좌표가 다 주어졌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세 점, 이것도 주어져 있죠. 삼각형의 세 점. 꼭지점을 하는 삼각형이 있다. 사각형과 삼각형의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 직선 L의 기울기 구하라 그 말이죠. 자, 그럼 좌표가 주어져 있으니까 오른쪽에다 좌표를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A가 지금 마이너스 2,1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B가 2,1이고 C가 2,3이죠. D가 마이너스 2,3입니다. 자, 이제 준비는 끝났고, 자, 넓이를 이등분한다 그랬으니까 앞에 내용과 똑같이 이렇게 대각선을 꺼보면 되겠죠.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이렇게 꺼었을 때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을 지나야 돼요. 그럼 이 지점은 이 두 개의 중점, 원점이죠. 0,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중점 2죠. 0,2를 지나겠네요. 이렇게. 그러면서 이 삼각형의 넓이도 이등분해야 됩니다.
앞에서 다뤘던 삼각형의 넓이 2등분은 이 점을이나 이 점이나 이 점 하나를 지나야 되죠. 근데 지금 이거는 이 점을 지나면서 이 지점을 세 점을 지나면서 세 지점 중 하나를 지나면서 넓이를 2등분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지나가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이 좀 귀찮은 문제가 됩니다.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되겠죠. 이렇게. 그죠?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은 첫 번째, 이 넓이를 구합니다. 그리고 이 넓이를 구해놓고 넓이가 2등분 된다고 했으니까 이 넓이 표현할 수 있겠죠. 얼마인지 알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이 세 점의 위치를 좌표를 구하는 겁니다. 이 점, 이 점, 이 점의 좌표를 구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삼각형의 세 점의 좌표가 나왔으니 넓이가 표현됩니다. 그 넓이가 얼마다, 방금 구한 넓이와 똑같다라고 해서 미지수를 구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과 이 점을 찾는 게 좀 귀찮습니다. 자, 그럼 구해보면 먼저 자, 이 점은 어떻냐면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이죠. 교점, 두 직선의 교점입니다. 그러면은 이 직선과 이 직선이 표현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근데 이 직선 모르죠? y절편은 알고 있지만, 자, 그래서 이때 y절편을 m이라 가정하고 가정에서 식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y절편이 2인 거 알고 있으니까 y는 mx 플러스 2라고 표현되겠죠. 자, 그 다음 이 직선. 이 직선은 기울기가 1인 거 알겠죠? 그리고 y절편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y는 x 마이너스 2 이렇게 표현되겠네요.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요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됩니다. 그래서 빼버리겠습니다. 자, 빼게 되면은 y 없어지고 m 빼기 1의 x에다가 플러스 4 되겠네요. 그러면 x 값은 마이너스의 m 빼기 1분의 4 이렇게 되겠죠. 요걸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y좌표도 나오겠네요. y좌표는 마이너스 m 빼기 1분의 4에다가 그죠? 마이너스 m 빼기 1분의 통발하겠습니다. 마이너스인데 2m 플러스 2죠. 그러면 정리해주면 m 빼기 1분의 마이너스 2m에 요 빼기 2죠. 요게 잘못 계산했죠. 통분할 때 m 빼기 2. 자, 그러면 플러스 4, 마이너스 4 플러스니까 빼기 2가 되겠네요. 자, 그럼 x좌표와 y좌표가 표현됐습니다. 그럼 이 점의 좌표는 m 빼기 1분의 4, 마이너스 4, 그죠? M 빼기 1분의 마이너스 2m 빼기 2가 됩니다.
이렇게. 자, 이제 이 점 좌표 표현하면 됩니다. 이 점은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이죠. 그죠? 근데 이 직선은 y는 2죠. Y는 2. 요게 y는 2입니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러면은 요거랑 이거랑 이거랑 연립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 마이너스 1을 넣었다 치면 넘어오면 마이너스 4. M분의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m분의 마이너스 4에다가 콤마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이제 작업 얼추 끝났습니다. 그 다음 좌표를 찾았고 이 넓이 알아야죠. 이 넓이. 이 넓이는 요 길이가 3인 거 알겠죠? 여기 있으니까. 그 다음 요 길이가 2인 거 알겠죠? 그러면 이 넓이는 4가 됩니다. 그러면 요 부분 넓이, 우리가 원하는 요 부분, 요 부분 넓이는 2가 되겠네요. 자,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 넓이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에 자, 요걸 밑변이라고 보고 요걸 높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요 밑변은 요 x좌표를 그대로 읽으면 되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n분의 4, n분의 마이너스 4 곱하기 높이는 요 점의 y좌표에서 이 점의 y좌표를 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m 빼기 1분의 마이너스 2m 빼기 2에다가 플러스 2가 되겠죠. 이렇게. 이게 2다라고 식 세워서 풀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2 곱해고 곱해서 4로 바꾸고, 자, 마이너스 귀찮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 여기서 마이너스 꺼내고 여기서 마이너스 꺼내서 없앴다라고 치겠습니다. 그럼 n분의 4 곱하기 m 빼기 1분의 2m 더하기 2에다가, 그죠? 빼기 2가 되겠죠? 이게 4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것도 귀찮네요. 요렇게 날려버리고, 자, 오른쪽 거 통분하면 n분의 1에 m 빼기 1분의, 자, 요거는 마이너스 2m에 플러스 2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분자랑 계산되게 되면 4가 되겠네요. 이게 지금 1입니다. 그러면 분모 m, m 빼기를 양변에 곱한다 생각하고 4는 넘겨서 전개했다. 그럼 m은 m제곱 빼기 m에 빼기 4는 0이 되겠네요. 그죠? 자, 이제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에 넣어줍니다. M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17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는 안 되겠죠. 이 마이너스는 여기 음수가 돼버리니까 다시 음수가 돼야 되겠네요. 플러스는 안 되겠죠. 플러스가. 그래서 m 값이 최종적으로 2분의 마이너스 1에 빼기 루트 17이 됩니다. 플러스 1에 빼기 루트 17 이렇게 됩니다. 자, 이때 뭘 물어봤느냐? 요 A 값과 B 값을 물어봤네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 A 값이고 1이, 그죠? B 값은 마이너스 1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하라고 돼 있으니까 답은 0이 돼야 되겠죠. 괜찮죠? 자, 조금 귀찮은 문제입니다. 어려운 개념은 전혀 없고, 그죠? 여러분들이 넓이만 표현할 수 있으면 됩니다. 아, 혹시나 세 점의 좌표를 아는데 왜 사선 공식을 적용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오히려 더 어렵죠. 복잡해지죠. 이게 수평하게 서 있으니까 좌표만 나와 있으면 이렇게 수평하게 서 있는 삼각형의 넓이는 쉽게 표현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에 대해서 봤는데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조금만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